예, 안녕하세요. 영화공장 배드 테이스트. 오늘 이 시간은 매주 목요일 저희 신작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파고님께서 또 사정이 있으셔서요. 지금 잠깐 늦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저희가 먼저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 같이 해주실 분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스테니 형님,
안녕하세요. 스탠리입니다.
예, 그리고 호러, 호러의 여신 <laughs> 우디님,
닥쳐. 안녕하세요. 우디입니다.
예, 네,
그 묻지도 않았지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왜 저만 마스크를 끼고 있을까? 어, 아마 중간에 들어오시는 분은 또 그 질문 하실 것 같은데, 어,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좀 전에 제가 이터널스를 보고 왔는데 제 한 이 미터 정도 거리에 앉아서 뭘 먹던 분이, 어, 가리지 않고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예, 그다음부터 기분이 아주 나빠져가지고, 어, 멀찌감치 옮겨서 영화를 마저 보고 왔는데, 어쨌든 뭐 취식이 허용됐잖아요.
아, 음,
지금 극장이 먹는 건 좋은데 재채기를 할 때 왜 안 가리고 재채기를 하냐고.
네,
예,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찜찜해가지고 혹시라도 제가 또 여러분들의 민폐를 끼칠까봐, 예, 마스크를 이제 계속 쓰고 하겠습니다. 예, 때려주고 싶었어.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꼬맹이들도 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요. 아주 그냥 왜 제 소리가 나왔고 쭉 보니까 마스크 안 끼고 스크린을 바라보면서 뭘 열심히 쳐 들고 계시더라고.
음,
예.
<laughs> 들고 계셔.
쳐 드시는 건 좋은데 재채기할 때 입을 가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비매너남이 있어서.
음, 예, 그렇지 않아도, 예,
예. 예, 백신 전용관 맞습니다. 그래도 재채기를 안 가리고 한다라는 건 조금 문제가 있죠. 예, 예.
음, 최근 포털에 계속 도배가 되고 있는 그 뉴스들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이제 관람객들의 비매너와 또 상영관 문제막 이런 것들이 계속 터지고 있어서, 그래서 오늘 또 스탠 형님께서 직접 경험담을 통해서 저희에게 한 번 더 경각심을 주시는 <laughs> 예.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뭐 어렵지 않은데 이, 이것만 가리고 해도 되는데, 예.
남의 얘기가 아니죠. 예. 예.
맞아요.
스크린을 향해서 이게 재채기를 날리는 이런 거는 좀 삼가하자 이거죠.
음.
예, 예.
예. 오늘 스탠 형님의 마스크 패션에 관련한 이제 이유는 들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우디님 또 오늘 특별한 복장을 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그 그깟 공놀이 관심이 없으신 영화 친구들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이제 소위 가을 야구,
음,
아하.
우리나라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이 이번 주에 시작을 해서요.
음,
제가 응원하는 우리 꼴찌 트윈스가 올해는 어떻게 삼 위를 해가지고 오늘 이제 사 위에서
그냥,
음,
올라온 예, 베어스랑 지금 첫 번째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질 거예요.
예.
<laughs> 지금 팡팡님께서.
저기 긴급 편성 제안인데요. 라구, 야구 리액션 방송으로 바꾸죠.
음, 괜-
<laughs>
제가 월요일 날 저 시사장에서 다크인도 만났는데 톡방에도 올렸습니다.
음,
저는 최동원 일구팔사, 일구팔사 최동원 야구 다큐멘터리도 뭐 시사에 갔다 온 김에 야구 시즌도 시작된데 그냥 뭐 이터널즈는 뭐 이터널즈야.
음, 음. 어, 어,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요.
어. 그쵸?
자연스럽게. 예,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그 일상 이야기, 그동안 근황 이야기도 좀 하죠.
그쵸? 어.
그 스탠 형님 말씀해 주신 김에 보신 영화 어떠셨는지 저도 되게 궁금한 작품인데.
어, 제가 박철순과 장명부 이후로 야구계를 떠난 지가 좀 오래됐는데.
어우, 옛날 사람. 어우, 진짜 너무하네.
어. 아, 김상훈은 좋아했어. 그 사자머리.
음, 음,
예. 그때 좀 다시 보고, 아, 이상훈.
이상훈이 이상훈.
어. 제 기억에는 그 당연히 최동원 선수 훌륭한 선수고요. 이, 그 팔십사 년 그 우승한 그거 말고도 팔십사 년인가 오 년에 대만에서 뭐 세계 야구 선수권대회 비슷하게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일본하고 결승에서 붙었는데 최동원 선수가 던지고 결승에 장효조가 홈런을 날렸던가?
음,
그래갖고 제가 상을 한번 뒤엎고, 예,
음,
<laughs>
좋아했던 적이 있어서 당연히 저도 야구 좋아했는데 지금은 옛날만큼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영화
그쵸.
음,
보니까 좀 애틋하고 정말 최동원 선수의 족적이, 예, 좀 생각나서
음.
음.
다큐멘터리 재밌고요. 조금 아쉬운 건 아카이브가 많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아, 맞아.
그래서 인터뷰하고 저기 뭐야 인터뷰하고 당시에 그 중계화면 위주로 하다 보니까 조금 화면이 답답한 느낌은 있는데, 예, 그래도 예, 김지박 개구리 번트 맞습.
어, 음,
아니 토니아님 그걸 어떻게 아시지? 김지박이 개구리 번트를 스퀴즈한 거를 홈런을 해가지고 역전을 이겼구나, 일본에다가.
어,
예, 그때 이후로 어쨌든 재밌게 봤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우디님 근황, 뭐 보신 작품이나 아니면 최근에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시면 좀 또 말씀을 해주시죠.
음.
시끄러워. 지금 엘지가 지고 있는데 제가 생각이 뭐가 나겠어요.
아, 팔십이 년이군요.
아,
예, 쓰리런 한 대와, 한 대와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음,
네, 엘지의 뭐 가장 주력 선수인 오지환이 또 부상이라서 오늘 못 나오고 그래서
음,
음, 야구 좋아하시는지 몰랐네.
질 거예요, 아마.
음.
그렇구나. 예.
<laughs> 네가 나한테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니?
아, 참, 호러 영화 좋아하시는 건 알아요? <laughs>
<laughs> 서로 감별사죠.
예.
네, 두산 파이팅입니다.
음, 이터널즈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에 한번 했는데요.
네.
이 스케일이 큰 영화로 알려져 있고 많이들 기대를 하시지만 그래서 홍보도 상당히 굉장히 거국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제가 말씀만 드렸는데 어, 전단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가지 형태가 나왔는데,
음.
장사꾼 같아.
예, 예, 예.
전단하면 기본적으로 우리 다크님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이런 전단은 저도 처음 봤어요. 예, 이게 이제 한 달 전쯤에 미리 풀린
아,
음.
전단인데요.
필름지 전단 같은 거네요.
예, 그래서 투명 전단이라고 해가지고 이걸로 뭐 이렇게 인증샷 하면 요즘 이벤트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런 거 했고,
그걸 어떻게 인증샷을 하죠? 얼굴에 대고 하나요?
어, 그건 이제 알아서들 자유롭게 뭐 이렇게 보니까 풍경 같은 거에
어.
이게 대고, 예.
이렇게 얘를 갖다 대고, 예, 그래서 이제 서, 이
아하. 음.
여행 가서 많이 그렇게 하거든요.
캐릭터들이 서 있는 것처럼, 예,
약간 좀
예.
그쵸.
줘보세요. 예.
예.
저희 세대에는 요런 종이는 이제 오에이치피 필름이라고.
<laughs> 어, 정말 옛날 사람.
<laughs> 어? 복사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스크린에 오에이치피 필름에다 인쇄한 거네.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어,
맞아요.
예.
예.
예, 예.
일단, 예.
이렇게 인증을 하고.
음.
예.
일단 기본 종이보다야 제작비가 많이 들었을 테고, 뭐 일- 아이디어가 깜찍하죠.
어, 어.
디즈니니까.
예.
음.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흔히 보는 이 낱장짜리 전단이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이게 깔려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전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펼치면 이제 크게 에이 투 용지로 변해요. 그래가지고 안에 캐릭터 포스터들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음. 다 펼치면, 오!
예.
<laughs>
나 대통령 선거 포스터인 줄 알았어.
그래서 저런 모습이 되는 거고. <laughs> 그렇죠.
기호 일 번.
예.
어? 어.
음. 그래서 제가
아, 기호 이 번 되실 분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나?
그래서 제가 화요일 날 목요일 방송 예고도 할 겸해서 나름 이벤트를 했었어요.
어. 어.
잠깐. 이제 저희 멤버들 중에 이 과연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laughs> 이게 누구 캐릭터 전단일까요를 맞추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그걸 한 십오 분 동안 떠들었는데 <laughs> 그게 앞에 잘렸어요.
아, 잘렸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맥이 빠져가지고.
아, 방송 안 나갔죠, 그때 늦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 두 분한테
음.
음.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 개, 음.
캐릭터가 열 명이고 마침 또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음,
찍는 건가요, 그냥?
예, 이게, 이게 의외로 열 개를 다 구하기가 힘들고 그냥 손에 잡히면 그게 운인데, 하나는 아까 이제 우디님이 보여주신 마동석 캐릭터가 다행히 들어왔고요.
음, 음, 음,
다아크님이 구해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 어떤 캐릭터일 것 같은지 예, 한번 투시력을.
예, 저는, 어, 안젤리나 졸리, 테나, 저, 테나로 찍습니다.
아하. 예.
예, 왜냐면 배우 인지도가 높아가지고 많이 찍었을 테니까, 우리나라에서.
아하.
어.
열 개 중, 열 명 중에서도 아마 인쇄 부수가 가장 많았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근데 실제 주인공은 뭐 주인공으로 따지면은 안젤리나 졸리는 아니지 않나요?
주인공은 다른 사람인데, 뭐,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에 나오든 말든,
음,
<laughs>
예.
음. 아,
그 한국 사람 신경 안 씁니다.
우리나라에선 듣보죠.
어쨌든 어, 인,
예.
음.
인지도로 많이 찍었을 것이다.
예, 예.
확률적으로 잡혔을 확률이 클 거다.
예.
예, 우리 게시판에도 벌써 의견들이 분분하네요.
자, 그럼 우리 우디님.
저도 지금 곽상윤님과 어, 동감인데 베리 키오간이 아니었을까.
예. 아, 베리
음.
다크님 평소의 취향으로 좀 특, 특이한 애를 데리고 오지 않으셨을까.
키오건. 음, 음. 이게 어, 저의 선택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우리 병피디님.
음. 찍어.
예. 아무나 하나. 예.
셀마 헤이엑이지 뭐 쟤는.
아니요. 설마 그걸 또 가져왔겠니?
<laughs>
<laughs>
왜 정치적 올바름 때문에 셀마 헤이엑을 택해야 되나?
아니죠.
음.
음.
황혼에서 새벽까지의 기억 때문이죠.
음.
빨리 해.
셀마의 예.
응.
예. 정답은
짜란.
딱 펼칠 때부터.
아, 이럴 수가.
음.
프라이트.
<laughs>
음.
<laughs> 예, 지난주에 제가 그냥 펼쳐 보여드렸던 게 이건데요. 예.
아.
아, 정말로 이 전단, 이, 이 포스터 전단 구하는 것 자체가, 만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예.
당연히 보관하실 거죠?
예, 물론이죠. 예.
예, 뭐 십 년 뒤에 그때까지 우리가 살아있으면,
아, 아, 형님 드릴까요?
<laughs>
예.
<laughs> 아, 형님 드릴게요.
아니, 저는 없습니다.
아, <laughs> 예.
필요 없어요. 없어도 돼요. 예.
예, 이렇게 한참 떠들었는데, 우디님께서 원래 이 작품을 이제 나는 이 영화 안 본다. 왜냐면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들으셨지만 마블을 끊겠다 선언을 하신 것을 제가 듣기로 한 네다섯 번 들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엔 특히나 영화가 기존과 다르다 얘기를 들으시고 애초부터 실망을 하셔서 그냥 아유 나는 안 볼랜다 이렇게 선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오늘 방송도 우디님이 이제 펑크가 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다른 멤버들 중에 누가 그 자리를 대신해야 하느냐를 한참 화요일 팀에서 <laughs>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의외로 영화를 보시고 오셨습니다. 왜, 왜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으신 건지 궁금해요.
궁금해서요.
<laughs>
뭔가 괴작이 나온 것 같아서 궁금해서 봤습니다.
아, 확실한 이유인데.
어, 어,
예, 호기심.
어.
그렇죠.
어.
맞아요. 저희가 이제 영화 화제작들이 나오면 아니, 난 그거 안 볼 거야 뭐 이런 생각들을 하-, 하실 때가 있는데 결국엔 그 궁금해서 <laughs> 남이 또 뭐라고 하면 그 얘기 듣고 더 궁금하죠. 예.
그리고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마블을 끊자마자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개봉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음.
맞아요.
음.
자연스럽게 거의 이 년 가까이 보고 싶어도 못 보게 됐지요.
음.
그렇죠.
음.
어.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나오는 족족 보고 있네요.
네. 그러면 이제 평상시 저희 방송하던 어떤 그 스타일대로 가면 일단 뭐 처음 보셨던 어떤 단평 내지는 뭐 그 인상평 한마디씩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저는 그 듣던 바처럼 나쁘지는 않았다.
음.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보시라. 어, 마블에서 뭘 더 기대합니까?
음.
이 정도로 제가 요약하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아니, 디즈니 형한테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나요?
어, 디즈니하고 마블은 다르다라는 점.
음. <laughs>
<laughs>
이럴 수가.
예. 네, 우디님은요?
저는 어, 제가 생각해낸 건 아니고 어, 미국 뭐 영화평에서 따온 건데 엠씨유에 이런 영화 다시 없고 클로이 자오 필모에 이런 영화 다시 없다.
음. <laughs> 왜 이제 동의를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일단 뭐 제 느낌상으로는 두 분 다 그렇게 큰 불호는 아니신 것 같네요.
아, 나쁘지 않게 봤어요.
예. 예.
괜찮게 봤어요.
음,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이제 영화를 보는 동안은 계속 갸우뚱갸우뚱 하다가 이제 중반 이후 넘어서면서부터는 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졸작까지는 아니다.
음.
음, 뭐 이런 좀 안도감을 하고 안도감을 갖고 영화를 본 것 같고요.
좀 도발적으로 제가 발언하겠습니다. 원더우먼보다는 좋게 봤습니다.
<laughs> 이런, 아니 저희 지금 특정 그 저희 시청자께서 지금 발끈하셔요.
예. 아니, 저희 영화 친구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화, 영, 원더우먼보다는 좋게 봤어요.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영화 이야기를 해야 할 텐데 어디부터 영화 이야기를 풀어야 될까요, 도대체? 음.
이야기는 찰스 다윈에서부터 풀어야죠.
아.
예.
<laughs>
오늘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저희 베테 톡방 여기도 뭐 많이들 계십니다만은 톡방에 올라온 의견, 톡방 분들의 의견이 아니라 이 영화를 둘러싸고 그런 논란이 있다는 걸 듣고 제가 이제 두 분한테 확인을 해서 왜 그런 논란은 저거죠.
음.
그 히로시마 원폭 투하를 애통해하고 일본의, 일본을, 일본 제국주의를 뭐 미화한다, 이런 논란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니 감독이 중국 사람이고 <laughs> 어쨌든 뭐 헐리우드 영화인데 무슨 저 뭐죠 스펙터처럼 감독이 일본계도 아닌데 그럴 게 뭐가 있나 했더니 아, 저 대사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는데, 거기서부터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가지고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영화의 서사가 제법 범위도 넓고 캐릭터도 다양하고 좀 깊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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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중하지 않으면은 아까 뭐 지구 탄생부터 비씨 오천 년부터 감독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그냥 종의 기원입니다.
<laughs>
예, 무슨 얘기냐? 한 종이 번성하면 벌써 그 절멸의 계기가 그 안에 있고, 또 그 절, 그 번성과 함께 절멸과 함께 다른 종이 나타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영화예요.
음. 음.
예, 예, 예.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음. 자, 그 우디님 혹시 뭐 덧붙이실 말씀 있으신가요?
뭐 어쨌거나 마블 영화를 놓고 가장 큰 논쟁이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전에 이제 마블 영화 중에서 가장 좀 화제, 뭐 나쁜 쪽으로 화제가 됐던 게 그래서 캡틴 마블 <laughs> 구리다 뭐 이런 평이
음. 음.
음,
많았고, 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칸다 포에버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또 최악의 영화에 놓시, 놓기도 하시고 그랬는데, 이번은 워낙 그거보다 그때는 이제 다 어떤 단독 소위
음.
음,
음.
캐릭터 단독 영화였다면 이번에는 굉장히 어, 패키지가 크고 또 하필이면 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감독이 그 사이에 오스카에서 큰 음, 인정을 받는 바람에 더 이야기거리가 많아졌어요.
음.
그래서 지금 우리 채팅방에도 보면은 좋았다 하시는 분부터 아 정말 별로였다까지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가 있어서 음, 어느 지점에서 그렇게 서로 좋고 별로였는지를 이야기해보는 것 자체가 뭐 어쨌거나 지금 한 그간
음. 음.
음.
십 년, 십몇 년 동안 가장 헐리우드 상업 영화의 중심에 서 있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한번 짚고 넘어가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전 걸로 따지면, 이전 페이지로 따지면은 뭐 아이언맨이나 이런 개별 서사가 나오기 전에 어벤져스부터 먼저 나온 셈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이언맨 나오고 뭐 캡틴 아메리카 나오고 각자 이렇게 하다가 모아서 이제 어벤져스가 나오는데, 일단 이건 어벤져스부터 나- 먼저 나오고
음. 그렇죠.
음.
음.
다음에 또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지금 제 느낌에는 이 어, 아마 이- 이터널스 팀은 그냥 이 자체가 물론 개별적인 캐릭터들의 spin-off도 나올 확률이 아예 없지 않겠지만은 아마 이 팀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그러니까 흔치는 않을 것 같다. 저의 그냥 느낌상으로는.
그 열 명이 다시 나오는 속편. 음, 음, 음,
예, 왜냐면은 이미 뭐 팀의 구성이 많이 와해되기도 하고 또 이제 아무튼 재밌는 시도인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면에서 마블 영화 기존의 어떤 그런 루틴이나 어떤 그런 스타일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래서 이제 새롭다 새롭다 얘기들이 이제 좋은 쪽으로든 나쁜
음. 음.
음.
쪽으로든 이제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어차피 얘기가 나온 김에 그러면은 마블 뭐 간략하게 지금 이 작품이 그 위치해 있는 자리를 한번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잠깐만요, 근데
네.
S신 판정단인 크리스님이 없어가지고 제가 명확하게 모르겠는데, 크랜시님이 노출 연출은 열두 세에 그럭저럭 한데 허리 놀림이 십구 금이었다.
음. <laughs>
어, 그 누가 여기 크리스가 없어갖고 어떻게 판정을 하나? 여러분도 그렇게 십구 금이라고 느꼈나요?
약간 진동이 있었는데 예, 워낙 한 여기서 잘라버려가지고 그거는 역시 음.
아, 어, 아예 세밀하게 보셨습니다. 어쨌든.
여기 뭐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디테일은 크리스님이 아니라 닥두님이죠.
예, 예. 음.
예, 디테일은
맞아요.
아, 그런가요?
닥두님이고, 예, 이제
아,
그린 나이트 이후로 우리
예, 전체적인 <laughs> 분위기는 우리
음.
판정승.
크리스님이.
음.
어, 그래서 이제 다시 되돌려 보면 지금 저희 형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원래 아이언맨 일 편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쭉 이제 거의 한 십 년 동안을 많은 개별 영화들과 이제 연합 영화들이 이제 마블 소위 MCU 유니버스를 만들었죠.
음. 음.
그게 이천십구 년 봄에 그 대작 엔드게임을 통해서 사실상 이제 뭐 수습이 되는 분위기였고, 가을에 스파이더맨 나오면서 사실상 소위 phase 쓰리로 구분이 되는 이제 장이 모두 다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그 이듬해 이제 원래 phase 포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음.
코로나가.
인해서 뭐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 불행이라 해야 할지 어쨌든 간에 기다리는 간극이 굉장히 길어지고 만드는 사람들도 그만큼 생각할 시간이 많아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다양한 좀 더 이제 어, 다양한 시도를 아마 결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물론 이전부터도 어느 정도 계획은 있었겠지만 그 실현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 이 코로나십구가 갖다 준 시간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phase 포의 첫 이제 그 시작을 알린 것이 바로 올 봄이었죠. 예, 블랙 위도우로 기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개봉했던 샹치가 phase 포의 두 번째 작품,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터널스가 바로 세 번째 작품이 되었습니다.
블랙 위도우. 음. 샹치. 음. 음.
예.
그런데 이제 소위 마블 일기라고 할 그 아이언맨에서 엔드게임까지와 이번이 좀 다른 것은 소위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티비물로
음,
음.
지금 완다와 뭐 비전,
완다비전, 팔콘 윈터
그렇습니다.
로키, 예, 이렇게 지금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그 티비물을 못 봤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만 그쪽에서도 뭔가 계속 그
솔저, 로키. 음.
맞습니다.
밑밥을 깔고
음,
아이, 그럼요.
배경을, 예, 깔고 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영화는 세 편이 개봉이 됐고 이제 이 다음에 십이월에 스파이더맨 삼 탄 이렇게 나오지만 뭔가 더 지금 새로운,
음.
음,
음, 밑작업이 계속 되고 있다는 느낌이 있죠.
음.
예,
우드님이 말씀을 하신 김에 디즈니 플러스가 십일월 십이일 날 론칭을 합니다. 예.
어, <laughs>
어, 월 구천구백 원이고요.
맞아.
구만 구천 원이면 넷플릭스처럼, 어, 네 명의 아이디로 쓸 수가 있고요. 어, 디즈니 플러스는 다른 나라하고 달리 우리나라의 디즈니 플러스는 스타라는 채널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가시면 디즈니 채널, 픽사 채널, 마블 채널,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마블 채널, 스타워즈 채널, 예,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못지않게 이 스타 채널에서 폭스 라이브러리와 십구 금 콘텐츠가 많이 있으니까요.
어허,
다 괜찮았어? 다음.
이제 내가 이 두 분을 모시고 지하철에 가서 세니 형님은 디즈니 플러스 팔고 이 다크는 전담 팔고.
<laughs> 음. 아, 예. 오늘 애플 티비 론칭했고요.
음.
김지운 감독님의 닥터 브레인 일 회 보고 왔습니다.
음.
음.
예. 봉골레 파스타 팔고 있었고요, 거기서. 어, 어쨌든 뭐 괜찮았어요. 예.
어.
오늘 애플 티비에서 한국 최초의 콘텐츠 김지운 감독의 닥터 브레인 했습니다. 나 몇 개 보는 거야 도대체? 예.
아, 근데 이거 뭐죠? 이런 분위기?
아, 이런 분위기, 왜냐면은 그분은 항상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거는
비티 홈쇼, 비티 홈쇼핑.
아이, 그럼요. 예, 언제 다음 만나면 이렇게 시키지 않아도 입이 헐도록 빨았다.
아, 아니 이거는 뭐 뒷광고도 아니고 그렇다고 공, 아니죠.
예, 이거 증거 남겨놔야 됩니다. 예. 앞광고.
이거
어, 봐봐.
자발적 광고, 자발적 광고.
공식적으로 돈을 받아야 이게 앞광고고, 그러니까 이건 앞광고도 아니고 뒷광고도 아니고.
돈 안 받았습니다. 근데, 아, 이거, 이거 모르시는구나. 원래 기자들이 옛날부터 하던 게 기자 먼저 실, 기사 먼저 싣고, 저
예. 음흠.
수금하러 가는 건가요?
다사장님, 사장님, 저 이번에 잡지 보셨죠?
<laughs>
기사 먼저 실었습니다.
음. 아이고.
다음 달 광고.
아이고, 김묘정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김묘정님. 예. 시부책에 적어, 적어 놓으세요.
이 타이밍에 슈퍼챗이 터지니까
예.
음, 이거 어.
진짜 홈쇼핑 같네.
<laughs> 맞아.
완판 얼마 안
막 저기
<laughs>
남았습니다.
채팅 올라오고 괜찮다.
예.
예, 예, 예.
<laughs>
예. 잠깐 저희가 좀 헤맸습니다.
예, 마블, 마블 MCU 얘기하다가 바로 제가 게릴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예, 디즈니 플러스.
그 닥터 브레인도 아마 뭐 채팅창을 통해서도 언급을 많이 하실 것 같고, 뭐 파고님도 만약에 여력이 되면 아마 또 리뷰를 시도하실 만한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
예. 음. 음.
감독의 이름만으로도 뭐 충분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 근데 좀 기다려야 돼요. 매주 하나씩 공개라.
아.
예, 이, 이제 일 화 공개됐어요.
음, 그게 또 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터널스의 이제 그 마블 영화에서의 위치 정도를 대략 정리를 했고요.
음.
계속 이제 근데 이제 phase 지금 사 들어와서 사실 앞에 영화들 그 캡틴 아메리카도 그렇고 샹치도 그렇고 이번 이터널스도 그렇고요. 계속 저희가 리뷰할 때마다 강조를 하지만 감독들이 기존에 마블 영화들을 만들었던 감독들하고 좀 많이 다른 스타일의 감독들이에요. 그래서 소위 자신의 어떤 작품색이 분명한, 그리고 그렇게 큰 규모의 영화를 하지 않고 어떤 연출력을 인정받았던 소위 뭐 작가 감독들이 이 거대한 마블 영화들을 연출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정점이 사실 뭐 이번 <laughs> 이터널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죠.
그렇죠. 끝판왕이죠.
예.
사실 살짝 위험했을 수도 있어요.
어, 위험이요?
예. 아, 요번에 클로이 자오를 마블 영화 감독으로 기용한 점은 위험했을 수도 있다.
음.
저도 그래서 우려를 가지고 영화관에 갔는데, 아, 다행히도 내가 우려했던 것만큼은 영화가 이상하게 나오진 않았다.
어.
왜 그러냐 말이죠.
음.
케빈 파이기 자식이 말이야.
음.
어? 나이도 어린 놈이 말이죠. 아주 똑똑해가지고 이 마블 시리즈를 시작하면서부터 단 한 번도 유명 감독에 기댄 적이 없습니다.
음.
진정한 프로듀서의 힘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음.
얼마나 부러우실까.
아, 배가 아파서 그런 거지.
<laughs>
아니, 아이언 만들 때, 아이언맨 만들 때, 그 뭐 배우인지, 배우로서는 뭐 프렌즈에 나가지고 뭐 주접이나 떨고, 감독은 뭐 소소한 영화 나쁘지 않게 존 파브로한테 아이언맨을 맡겼단 말이에요.
음. 음.
배우 뽕쟁이 약쟁이로 유명해서 맛이 갔던 그 로다주.
음. 예.
다우니 주니어.
예.
어. 그거는 원작 감독 어느 정도 영화 만들자면 되고, 가도 좀 괜찮은 놈 해다 이렇게 붙였단 말이에요. 그 이후로 생각해보세요. 마블 영화에 스필 놀란 들어온 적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유명 감독이 들어온 적이 없어요.
음.
그 저 무슨 형제야 얘네들.
예.
루소 형제.
어. 그 뭐 그저 그런 티비 시리즈나 만드는 애들이라고.
<laughs>
네가 티 아 리방을 해야 되나?
잠깐만 멈췄다는. 어.
방해하고 있구나 지금.
애플 티비. 음.
리방
저기
애플에서 방해 들어온 건가? 아, 디즈니에서 검열하고 있구나.
그렇죠. 디즈니에서 계속 디즈니 얘기 나오니까 이제 신고 들어간 거예요.
아, 사실은 이제 빨아주려는 위치로 저, 저 한 거니까 저 끊지 말아주세요, 디즈니님.
어, 지금 되긴 했어. 다시 돌아왔어.
아.
아, 예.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전략은 항상 이 마블의 감독은 <laughs> 옆집 와이파이 유명 감독보단 저예산 독립영화, 예술영화나 티비 쪽 감독들을 픽업해서 철저한 프로듀싱 시스템 속에서 진행해 왔고 성과가 좋았다.
예. 음. <laughs> 음. 예.
근데 요번엔 내가 약간 우려했던 거는, 잘 들리세요 여러분? 예. 저예산 영화나 독립영화나 작은 영화에서 능력을 보여줬던 감독들을 쓴 건 맞는데, 어, 여태까지는 좀 감독들이 그래도 깜찍하거나 재기발랄한 상상력을 보여줬던 감독들이에요.
음.
가령 타이카 와이키키인가?
예.
와이티티?
네.
걔 그 코미디언 하다가 개그쇼 하다가 저예산 독립영화 아주 뱀파이어와 관련된 특별한 다큐멘터리 깜찍하고 재치 있는, 그래도 깜찍하고 재치 있는 영화 감독을 썼단 말이지.
와이티티. 음.
근데 클로이 자오는 무거워.
그렇죠.
어, 무거워.
음.
그래서 클로이 자오가 이걸 하는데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 어, 저는 어?
음.
음.
어.
그 영화 리뷰할 때마다 뭐 번번이 이야기했지만 뭐 대표적으로 디씨가 있지만 그 많은 음, 슈퍼도 이번 제일 기가 굉장히 성공했던 이유는 땅에 발을 붙인 어,
음.
음.
대부분 뭐 토르 몇몇 빼고는 이제 특별한 능력을 갖게 배경이 지구고 날아다니는 거는 최소한으로 했고 벌스 쪽에 가서는 굉장히 현실감 있는 뭐 싸움이 많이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그 캐릭 장르의 차용, 뭐 스파이, 냉전 스파이물 등등 이런 걸 통해서 보는 관객들이 서로 하나하나의 서사에 애정을 갖고 응원하게 되고 그렇게 차곡차곡차곡 감정을 쌓아서 뭐 어벤져스 그 다음에 인피니티로 해서 아주 음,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라이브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목요일 날이 좀
저기 단톡방에도 올리시고요.
음,
이 배태 여기다가도 올려가지고 통신, 이거는 병피디 잘못이 아니에요.
딴 데서도 많이 하나.